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에 파스모포비아 트레이딩 카드와 포인트 아이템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이 트레이딩 카드는 스팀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요. 게임을 하고 나면 해당 게임의 트레이딩 카드가 보관함에 자동으로 들어오죠. 이 카드들은 일정 시간 게임을 하면 랜덤으로 받을 수 있으며 모든 종류의 카드를 모으면 스팀 프로필 경험치와 트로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파스모포비아 트레이딩 카드가 새롭게 나왔으며 이제부터 플레이 이후 무작위로 트레이딩 카드를 받으실 수 있으며 이 카드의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타로 카드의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열 장의 카드를 모두 모으면 스팀 프로필 경험치 이외에도 내년에 새롭게 업데이트될 프레스티지 시스템에 사용될 아이콘을 미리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이것은 예전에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이번에 새롭게 바뀐 아이디 카드에 아이콘이 있고 아이콘을 누르면 카드의 디자인이 바뀌며 앞으로 이러한 트레이딩 카드를 모아 배지를 획득하면 인게임에서 아이디 카드를 장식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사실 그냥 희망사항이며 이후 인게임에 등장할 아이디 카드 장식의 이미지를 이렇게 스팀 배지를 통해 미리 볼 수 있도록 만든 것 같으니 아이디 카드 장식을 얻기 위해 힘들게 억지로 트레이딩 카드를 모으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사실 지금도 이 아이디 카드는 변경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변경 가능한 종류는 파스모포비아 공식 개발자와 콘텐츠 크리에이터, 그리고 헬퍼와 번역가들이 변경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포인트 상점에 파스모포비아 관련 아이콘과 배경이 추가되었네요. 스팀 프로필을 꾸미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새로운 이벤트나 소식도 좋지만 최근 대규모 업데이트 후 많은 버그가 발생하기도 하고 최적화도 엉망이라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계시죠. 이런 부분에 대해 좀 더 빠른 대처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